오늘 새벽 대구 도심에서 어처구니 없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여대생 두 명을 태운 택시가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로 달리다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아 승객과 운전기사 등 세 명 모두 숨졌습니다. 보도에 이상원 기자입니다.
택시가 택시인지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구겨져 있습니다. 대구 수성구 범어 네거리 왕복 십 차로 대로에서 사고가 난 시각은 오늘 새벽 다섯 시 십 분. 경상 방면 사 차로에서 시속 백육십사 킬로미터로 달리던 택시가 앞에 오토바이 삼륜차를 발견하고 핸들을 왼쪽으로 꺾었습니다. 엄청난 속도 때문에 삽시간에 중앙분리대와 부딪힌 택시는 다시 오른쪽 길가 가로수까지 날아가다시피 튕겨졌습니다. 중앙분리대 가로수를 들이받은 택시는 오른쪽으로 튕겨나가 바로 이곳 도로 옆 표지판과 가로수를 들이받고 정지했습니다. 총알처럼 달리던 택시를 몰던 스물여덟 살 운전사와 스물세 살과 스물네 살 여대생 두 명까지 세 명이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사 차로, 삼 차로 그 차로 그 택시도 그거는 그 진로를 그렇게 이동을 하고 일단 핸들을 이제 틀면서 일단 그 사고 난 걸로는 그거는 보입니다.
경찰은 택시 안에 있던 블랙박스를 정밀 분석하는 한편 오토바이 삼륜차 운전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원입니다.